네, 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최 작가입니다. 아무도 안 계시고 방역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파워뱅크 3종이 있습니다. 너무너무 많이 잘 팔려갖고 지금 예약을 하고 오셔야 되는 그런 사태가 되고 있네요. 생각보다 여러분들 디자인 많이 보시더라고요. 제품의 가격도 중요하겠지만 이전 영상에 보시면 이제 가격 다 언급을 해드렸고, 가격 정보 보시고선 여러 가지 비교 저울질 하시다가 디자인적인 요소를 가져갈 거냐, 아니면은 디자인적인 요소를 좀 포기하고 성능적인 요소를 좀 갈 거냐, 아니면 그 둘이 포함되어 있는 그런 요소를 한번 도전을 해 보실 거냐, 뭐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으신 것 같은데, 자, 기본적으로 인버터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4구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또 보시면요, 사용에 대한 디스플레이 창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한번 켜져서 보시면요, 이렇게 한 번의 클릭으로 바로 작동이 되고, 여기서 표시 상태 보고 뒤에 이제 인버터가 되어 있으니까 돼지코를 쓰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충전에 대한 영역은 바로 여기서 케어가 되는 겁니다. 거의 모든 제품들, 캠핑이 아니더라도 이 친구를 집에서 쓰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전기 제품들은요, 충전을 이루어진 단자들이 대부분은 이렇게 짙은 노란색, 주황빛에 가까운 그런 색상을 일부러 점선이 아니라 이런 색상, 색상을 쓰는 범위가 있으니까 그거는 좀 인지를 하고 가시는 게 좋아요. 그렇지 않은 제품도 있습니다. 물론 그것도 구분하실 줄 아셔야 되고, 사실상 파워뱅크라는 거는 그냥 갖다가 쓰면 되고 아주 편안한 제품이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사실은 충전을 그냥 해놓고 그 자리를 떠나시는 거를 장시간은 매우 위험한 행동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안전하지만 그래도 혹시나 만에 하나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충전을 할 때는 여러분들이 집에 계실 때 집에서 충전하시고, 집에서 충전하고 외출을 하시는 거는 좀 권장을 해드리진 않습니다. 저는 그렇게 사용을 합니다. 그랬더니 오래 사용하고 안전하게 아직까지 화재 위험은 전혀 없었습니다. 초창기 때는 그랬습니다. 얘는 너무너무 훌륭한데 일부 제품들이 터지는 경우가 있었어요. 요즘 제품도 그런 경우 나오는데 그런 제품은 저는 방송을 하진 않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1300 제품 같은 경우는 무게는 살짝 있습니다. 근데 그만큼 오래 쓸 수가 있고, 특징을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요, DJI라는 회사가 있어요. 그 CEO가 대학교 시절 때부터 항공기술, 그러니까 즉 드론을 만드는 기술을 습득을 하고 뭐 프로그램도 하고 CEO 입장에서 많은 성장을 해서 마침내 DJI라는 이제 드론을 만들게 됩니다. 전 세계적으로 지금 많이 팔리고 있거든요. 뭐 미국도 있고 한국 순수의 드론도 있습니다. 근데 왜 DJI라는 드론이 유명하냐면요, 배터리 성능이 좋더라고요.
어쨌든 항공기술에 적용되어 있는 드론도 비행기거든요. 지속적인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가 가야 돼요. 만약에 지속적인 전기 에너지가 공급이 안 된다면 비행기는 추락할 수밖에 없겠죠. 호버 기능도 마찬가지입니다. 호버가 유지가 돼야 비행기가, 드론이 가만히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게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 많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그 배터리 성능을 가지고 태어난 그 제품이에요. 또 다른 모습이죠. 얘는 확장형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전원을 통 눌러주시면 바로 들어오죠. SOS를 의미합니다. 이거는. 돼지코 여기 있어요, 김피님. 돼지코 보시고 두 개 넣고, 그죠? 충전에 대한 보면은 이쪽에 있습니다. 똑같아요. 이쪽으로 충전하시면 되고, 주행 충전이 만약에 필요하시면요, 주행 충전에 대한 거는 차량 자체에 인버터가 달려있는 경우가 되는데, 인버터가 없는 구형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인버터를 따로 팝니다. 차량용으로 팔거든요. 150W 이하인가? 크게는 뭐 180W 이하로도 있습니다. 그걸 시거잭에 꽂아서 하시는 방식이 되는데 급속은 안 된다는 점, 그 차이점 이해하시면 되겠고, 얘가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얼마나 써요? 근데 얼마나 쓰는 건 이제 쓰시기 나름입니다. 자동차도 전기 자동차도요, 충전해 놓으시고 얼마나 타요라는 공식적인 키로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키로수는 쓰시기에 달려있는 것도 맞죠. 요 파워뱅크의 어떤 특징은 일단은 쓰시기 나름이지만 기존에 있는 파워뱅크보다는 좀 오래 쓸 수 있는 특징이 있다. 특히나 얘는 확장형은 추가로 충전을 하시는 경우가 되는 건데, 얘의 보조를 역할을 해주는 거죠. 얘가 떨어지면 연결을 하시면 또 얘로 쓸 수 있고, 이거 빼고도 얘도 쓸 수가 있고, 그런 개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친구도 좋지만 또 이 친구만의 어떤 성능을 또 볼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더불어서 하나 더, 태양열로 충전이 돼요. 그 태양열 전지판에 대한 모습 잠시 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고, 일단 이 두 종류 이전에 방송을 했지만 물건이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인기가 많은 제품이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리네요. 자, 여러분, 태양광 판입니다. 충전에 도움을 주는, 일단 아무도 안 계시고요. 다시 마스크 벗을게요. 방역 철저히 하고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릴게요. 아직도 오해를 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자, 이걸로 새 거예요. 아, 가방이구나. 예, 영상을 막 빨리 밀어도 그것도 오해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냥 리얼 타임으로 가볼게요. 자, 꼭 가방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평소에 이렇게 가지고 다니시면 되는데 무게는요 1kg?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1kg 내외가 되는 것 같아요. 자, 한번 열어볼게요. 일단 자크로 되어 있습니다. 아, 가운데 있구나. 얘를 이렇게 해서 포장해 갖고 판매를 하시는구나. 끝까지 가네? 그러면은 내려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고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다 펼쳐볼게요. 4개의 판이네요. 총 하나, 둘, 셋, 4개. 판을 언박싱을 했습니다. 이 상품을 그대로 이렇게 패키지를 구매하신 분도 계시고요. 따로따로 추가로 구매하신 분도 계십니다. 실제로 써보니까 좋고, 다 썼다고 가정을 하시면 놓고 설명서도 있고, 파워뱅크랑 오늘 태양광 충전 패널 이 범위에 대해서 한번 영상으로 제공을 했으니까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좀 있으면 추워집니다. 그죠? 겨울에도 잘 되는 파워뱅크가 필요하실 거예요. 자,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